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그란 투리스모 시리즈 제작자 야마우치 카즈노리에 따르면 폴리포니 디지털은 그란 투리스모 IP를 PC로 출시할 계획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이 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플레이스테이션이 최근 몇 년 동안 점차 독점 게임을 PC로 가져왔음을 고려하면 플레이어는 오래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보는 GT플래닛이 야마우치와 최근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그란 투리스모가 PC로 나올 것인지 묻는 질문에 야마우치는 플레이어들이 가까운 미래에 무언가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호라이즌, 갓 오브 워, 스파이더맨 및 가장 최근에는 언차티드를 포함하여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에서 가장 유명하고 사랑받는 일부 IP가 최근 몇 년 동안 PC로 출시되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몇 달 동안 PC에서 GT 레이싱을 기대해왔습니다. 반면에 PC도 몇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야마우치는 GT는 매우 잘 조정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4K 60프레임에서 게임을 실행할 수 있는 플랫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가능하게 한 방법은 플랫폼의 범위를 좁히는 것이었습니다. 쉬운 주제지만 당연히 보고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리즈의 최신작인 그란 투리스모7은 2022년 3월 4일에 출시되었으며 대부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소액 결제로 인해 많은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불만을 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내부 고발자 재즈코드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위한 진행 중인 승인 프로세스로 인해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의 성공을 보장하고 TGA에서 주요 게임 콘텐츠를 공개하지 않기 위해 올해 TGA에 참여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거래가 완료되기 전에 가능한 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만 신경 쓸 예정입니다. 이것은 TGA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스타필드에 대한 소식이 없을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10월에 게임 산업 분석가 밀리는 소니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는 것을 완전히 막기 위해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 계획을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뉴스에 따르면 어느 쪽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 대한 논쟁에서 상대방의 지렛대를 늘리지 않기 위해 지금 독점 콘텐츠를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는 2023년 6월 23일 이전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현재 유럽에서의 승인이 느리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니는 규제 당국이 결국 거래를 거부할 것으로 믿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인수를 완료할 자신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되는 것은 게이머들에게 좋은 일이며 그들은 거래를 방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팀 닌자는 최근 신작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에서 스태미너 바를 제거한 자세한 이유를 소개했습니다. 본작의 감독을 맡은 야스다 후미히코와 프로듀서 야마지 시나키는 최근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와 인왕의 전투 시스템을 인왕 2와 비교했습니다. 야스다 후미히코는 인왕은 일본 사무라이의 동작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전투에서 각 동작의 중요성을 강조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이 게임은 스태미나 바를 설정하고 주인공은 그 과정 내내 꾸준히 플레이해야 합니다.
この槍、存分に振るわせてもらう。これほどの強 者が無名でいたと は、今まさに天に昇らんとする 竜を見た思いよ。
그러나 중국 요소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야스다 후미히코는 중국적 요소가 더 유동적이고 우아하기 때문에 전투에서 완전히 다른 리듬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스타일을 추구하기 위해 제조업체는 인왕의 핵심 요소를 버리고 새로운 설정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전투 시스템에서 플레이어는 체력 막대와 같은 문제를 고려할 필요 없이 싸울 때 공격과 방어 사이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스태미나 바에 관계없이 공격을 완화하거나 즉시 방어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전투 및 탐색 중에 언제든지 다른 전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체는 플레이어가 이 게임에서 더 역동적인 움직임과 더 높은 자유도를 갖기를 희망합니다.
この槍、存分に振るわせてもらう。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는 2023년 3월 3일에 출시되며 PC, PS4, PS5, 엑스박스 원 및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플랫폼에 출시합니다.
これほどの強者が無名でいたとは、今ま さに天に昇らんとする竜を見た思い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